안녕. 뭐야?
여기 꽉 잡아, 여기 꽉 잡아.
그래서 안 맞아.
이따 물 되게 엄청 튀길 때가 있어. 그 물을 안 맞게 아빠가 모자 씌워주는 거야.
이렇게.
여기.
이제 저기 가면 이제 물 엄청 많이 튀겨?
어,
이제 저기 가면 물 엄청 많이 튀겨?
어.
이렇게 가리고 있어야 돼? 여긴 어디야?
이제 좀 있으면 물 되게 튀길 거야. 이거, 이걸, 이거 잘 가려.
모자를 벗으래.
아, 아빠 이렇게 딱 잡아줄게.
여기까지 오니까 재밌지? 하! 옆에 있는 은색 손잡이를 꽉 잡고 앉아있으면 공포가 사라진다고. 아! 아! 내려간다! 손잡이를 꽉 잡아고!
아, 이거 딱 쓰니까는 가렸지? <laughs>
젖었어, 다. 아빠 젖었어, 다.
아, 괜찮아.
재밌어.
재밌지?
안녕.
<laughs>
타고 싶다, 나.
어?
너 타고 싶다.
또 타고 싶어? 어, 근데 줄이 너무 길어서 안 돼.
거기서 놀고 싶어. 여기서 놀 거야.